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주말 아침 아름답게 보내고 계실까요? 어제는 부처님 오신 날 맞아서 연등회가 있어서 저녁에 잠시 한번 다녀왔습니다. 아, 아름다운 모습들이 아주 이뻐 보였고요. 많은 분들 오셔서 또 행사를 함께 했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세 가지 질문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두 번째, 내가 자주 가는 장소는 어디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읽고 있는 책은 무엇인지 괴테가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식사 한부터 먼저 가볼까요? 열 가지 이상의 다양한 메뉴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 뷔페를 오늘 가볼 텐데요. 샐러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잡곡밥과 백미밥이 함께하는 아주 뭐 맛있는 곳입니다. 베이컨 볶음이 또 특이하게 나와 있었던 곳이어서 또 특별한 맛을 또 가졌고요. 우동사리와 어묵볶음이 함께하고 있는 아주 맛있는 신상 한식 뷔페를 다녀왔습니다. 포기김치도 이렇게 나와 있었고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점심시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메추리알 조림도 아주 맛있게 아, 먹었네요. 오랜만에 한번 먹어봤던 것 같습니다. 미나리 겉절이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짜장과 우동이 만났는데요. 아주 맛이 좀 괜찮았습니다. 우동 식감도 상당히 괜찮았고 많은 분들이 또 식사하실 때 짜장을 또 밥에 얹거나 우동과 함께 또 식사를 하는 뭐 그런 느낌이었고요. 전반적으로 뭐 아주 좋았습니다. 마지막에 후식 토마토까지 아주 뭐 오늘 지대로 식사 한번 했습니다. 우동국입니다. 어, 우동을 사리를 여기다 넣어서 드셔도 될 텐데요. 아주 뭐 맛있게 점심 식사하고 왔습니다. 남부터미널역 부근에 새로 생긴 신상 한식 뷔페. 자, 어떻게 찾아갈지요? 여러분과 함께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서초구 반포대로 오십팔 남부터미널역 육 번 출구에서 오백팔십사 미터 위치하고 있습니다. 곧장 직진하신 후에 육 번 출구에서 곧장 직진하신 후에 예술의 전당 사거리까지 쭉 직진 후에 다시 우회전해서 올라가시면 될 텐데요. 날씨도 좋고 식사하기에도 아주 뭐 그만인 듯합니다. 곧 다가올 부처님 오신 날을 또 맞이하기 위한 행사들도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쭉 직진해 오시다가 예, 이쪽 골목길 통해서 올라가시면 바로 만날 수 있습니다. 주변에 뭐 건설 현장이 있어서 건설 현장 근로자분들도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 토요일까지 식사가 가능한 자, 명성 뷔페를 여러분에게 한번 안내를 드려봐 보겠습니다.
찾아가시기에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의 메뉴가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짜장부터 시작해서 과일까지 열 가지 메뉴가 여러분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네요. 자, 한 끼 식사 가격은 팔천오백 원, 팔천오백 원입니다. 식판이 커서 아주 기분이 좀 좋았는데요. 자, 잡곡밥 시작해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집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내부 모습 확인 한번 하시고요. 일 층과 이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엄청 많은 분들 오셨다가 좀 여유 있는 시간대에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저녁에는 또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할 수 있는데 소주가 삼천 원 하는 게 눈길에 들어오는군요. 한쪽에 오시면 또 이 토스트, 아, 토스트 필요하신 분들은 토스트 구워서 맛있게 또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한산한 시간에 이제 다시 영상 잡았습니다. 꽤 많은 분들 오셔서 식사를 하고 계시던데요. 저녁에 오시면 이렇게 삼겹살에 또 소주 한 잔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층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라고 이제 안내를 하고 계신데 궁금해서 이 층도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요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층에 식사하시면 바로, 어, 식기 반납하는 곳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식사하시면 됩니다.
네, 점심 한 끼 가격이 상당히 좀 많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보는데 여러분은 어떠실까 모르겠습니다. 남부터미널 부근에 있는 명성뷔페, 신상 한식 뷔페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방문해 봤습니다. 주중에는 더 맛있는 반찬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사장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니까요. 주중에 한번 방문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토요일까지 식사 가능한 곳 안내드려 봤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laughs> 감사합니다.